예, 이거는 이제 민법인데요. 민법학인데, 근대민법 수정이 아니라, 일단 근대민법 3원칙이 먼저거든요. 예. 근대민법 3원칙, 예. 1, 사유재산권 존중 원칙. 예. 동그라미 1번 사유재산권 존중 원칙. 동그라미 2번 계약자유 원칙. 계약자유 원칙. 동그라미 3번 과실책임 원칙. 과실책임 원칙. 여기서 문제점이나 부작용이나 잘못된 점들이 나타나서 그것을 수정한 것이 근대민법 수정론, 예, 근대민법 수정. 또 같은 말로 현대민법 기본 원리, 예, 현대민법의 기본 원리다. 현대민법 기본 원리. 동그라미 1번 소유권 공공복리 원칙. 예, 소유권 공공복리 원칙. 동그라미 2번 계약 공정 원칙. 계약 공정 원칙. 동그라미 3번 무과실 책임 원칙. 무과실 책임 원칙. 예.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예. 보면 사법이 민법이죠. 예, 민법은 사법을 말하는 겁니다. 개인과 개인 간의, 예, 개인과 개인 간의 다툼을 해결하는 법. 예, 개인과 개인과의 다툼을 해결하는 법이 민법이고 사법이죠. 예, 민법. 예. 이거 그냥 읽어볼까요? 예, 동그라미 1번. 아까 같은 거죠. 예, 사유재산권 존중 원칙. 동그라미 2번 계약자유 원칙. 동그라미 3번 과실 책임 원칙. 예, 이건 뭐 한글이니까, 예, 넘어가도록 하고요. 예, 또 이건 고통이죠. 고통, 고통, 통증. 예, 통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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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증. 철벽 방어, 예, 철벽 방어. 쇠철자, 벽벽자, 막을 방자, 막을 어자, 방어 어자. 철벽 방어. 예. 이거는 당황이죠. 당황, 예, 당황. 어리둥절할 황, 예, 당황할 당, 예, 당나라 당자, 예. 아, 예, 당나라 당자가 아니죠. 예, 당나라 당자가 아니고, 예. 당황할 당자에 황당할 황, 어리둥절할 황. 이것도 뭐, 황당이죠. 황당. 어리둥절할 황, 당황할 당, 예. 황당, 예. 황당, 예. 그 다음에 소아청소년과죠. 소아청소년과, 그 다음에 고통, 예, 이건 뭐.
보면은 예, 이비인후과, 예, 이비인후과, 그다음에 비뇨기과, 비뇨기과, 안과, 안과, 치과, 치과, 산부인과, 산부인과, 정형외과, 정형외과, 성형외과, 성형외과, 그다음에 대장항문외과, 대장항문외과, 외과, 예, 외과, 내과, 내과, 예. 이건 융단 폭격이죠. 융단 폭격 다 적혀 있죠. 예. 가는 배 융자, 고운 배 융자, 비단단, 헝겊단, 터질 폭, 폭발할 폭, 칠격, 부딪힐격, 융단 폭격. 예, 이거는 승강기, 예, 승강기 엘리베이터죠. 예, 그다음에 자동계단, 자동계단 에스컬레이터죠. 예, 그다음에 몰락, 예, 몰입할 몰자에 떨어질 락, 예, 몰입할 몰, 아, 몰입할 몰, 예, 그다음에 몰입할 몰, 던질 몰, 예, 떨어질 락, 몰락. 그다음에 승진이죠. 승진, 오를 승에 나아갈 진, 오를 승에 나아갈 진, 승진, 예. 예, 비례 균형이죠. 비례 균형. 그다음에 지각결근, 지각결근, 울릉도, 예, 울릉도. 그다음에 결여, 결여, 뭐가 부족한 거, 결여. 그다음에 매점, 팔매자의 가게점자, 물건을 파는 가게, 매점. 결점, 예, 결점, 모자란 점, 예, 부족한 점. 그다음에 치료 조치, 예, 치료 조치, 예, 둘조자의 조치, 둘치, 아, 조치치, 아, 조치 조자, 둘조자의 조치 조자, 그리고 둘치, 예, 조치치, 둘치의 조치치, 치료 조치, 예, 둘조, 예, 둘조, 조치조, 둘치, 조치치, 둘치, 조치치, 치료 조치, 예, 치료 조치. 그다음에 매점 매석, 예, 매점 매석, 예, 물건을 다 사들인 다음에 팔 사람이 자기만 남았을 때 그걸 비싼 값에 파는 것을 매점 매석이라고 그러죠. 매점 매석. 예. 예, 시간이 다 돼서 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